힐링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미국 증시 브리핑입니다. 미국의 뉴욕 증시의 삼 대 주가지수가 이틀 연속 랠리를 펼쳤습니다. 칠월의 물가지표 씨피아이 공개 후에 인플레이션 우려가 완화되면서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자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 기록을 또 경신했습니다. 여기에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이 구월에 빅 컷을 촉구한 것도 투심을 자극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우지수는 전장보다 일 점 영사 퍼센트 뛴 사만 사천구백이십이에 거래를 마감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전장보다 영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한 육천사백육십육을 기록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일사 퍼센트 오른 이만 천칠백십삼에 장을 마쳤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해서 오천팔백구십이를 기록했고 에이아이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해서 천사백이십오를 기록했습니다. 지수들이 모두 오름에 따라서 변동성 지수 브이아이엑스 공포지수는 오늘 일 점 육삼 퍼센트 내린 십사 점 사구를 가리켰습니다. 오늘 시장을 움직일 만한 무게감 있는 경제지표나 이벤트는 없었지만 칠월의 씨피아이 결과로 촉발된 위험선호 심리를 이어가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칠월의 씨피아이 발표 후에 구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치솟으면서 매수 우위 분위기가 형성됐는데요. 특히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더 큰 수혜가 예상되는 중소형주와 전통주 위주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됐습니다. 중소형주 위주로 구성된 러셀 이천 지수는 오늘도 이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는데요. 전날 이 점 구구 퍼센트 급등한 데 이어서 이틀 만에 상승률이 무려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시장은 이제 십사일 오늘 발표되는 칠월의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전까지 증시 참가자들은 위험선호 심리를 이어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날 발표된 칠월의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확인 뒤에 구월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치솟으면서 매수 우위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또 미국 정부 인사들이 연방준비제도를 겨냥해서 금리 인하를 계속 압박하는 것도 이 같은 분위기에 일조했는데요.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외신과의 인터뷰에서 구월에 오십 비피 인하 빅 컷을 시작으로 연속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조정이 필요하다는 신호이고 금리가 지나치게 제약적이라는 것이라며 모델상으로는 백오십에서 백칠십오 비피 낮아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연준이 구월에 금리를 내리는 것은 기정사실이고 이제는 인하폭이 문제라는 주장입니다. 현재까지 발표된 기업들의 이 분기 실적이 긍정적이라는 점도 시장의 상승 동력이 되고 있는데요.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미국 연준이 구월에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할 확률을 구십사 퍼센트로 책정했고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확률을 약 육 퍼센트로 책정했습니다. 시장에서는 거의 백 퍼센트에 이르는 확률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전망했습니다. 이는 전일의 약 구십오 퍼센트 대비 더욱 높아진 수치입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가 가시화하면서 매수세가 중소형주로 옮겨가는 흐름이 포착됐는데요.
중소형주의 경우 금리가 인하되면 자본 조달 비용이 낮아지고 소비 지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커서 수혜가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다만 앞서 나가는 금리 선물 시장과는 달리 연방준비제도 내부에서는 여전히 신중론도 상당한데요. 연준과 시장의 인식의 괴리가 커지는 형국입니다. 오스탄 골스비 미국 시카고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공개 발언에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돌아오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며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을 한 번의 충격으로 가정하는 것에 불편함을 느낀다고도 말했습니다. 오스탄 골스비는 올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회의에서 투표권을 갖는 인사입니다. 오늘 업종별로는 필수 소비재와 기술, 통신 서비스를 제외한 모든 업종이 강세였는데요. 중소형주가 각광을 받는 만큼 대형 기술주는 인기가 덜했습니다. 시가총액 일조 달러 이상의 거대 기술기업 중에서 애플과 아마존만 일 퍼센트 이상 올랐고 나머지 종목은 하락했습니다. 넷플릭스와 팔란티어도 일 퍼센트대 하락세였습니다. 특히 아마존이 미국 내 주요 도시에서 신선식품 당일 배송 서비스를 전면 확대하는데요. 현재 일천여 곳에서 운영 중인 서비스를 올해 말까지 두 배가 넘는 이천삼백여 곳 이상으로 넓히기로 했는데요. 프라임 회원은 이십오 달러 이상 주문 시에 무료, 비회원은 건당 십이 달러 구십구 센트의 배송비가 부과되는데 유통공룡 아마존의 본격 진출에 업계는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에 식료 배달 플랫폼인 인스타카트의 주가는 십 퍼센트 넘게 미끄러졌고 도어대시는 사 퍼센트 가까이, 그리고 크로거 등 대형마트들도 사 퍼센트 넘게 주저앉았습니다. 또 오늘 투자은행 배런스가 에이엠디의 도전으로 엔비디아의 차세대 인공지능 에이아이 전용 칩 출시가 늦어질 수도 있다고 보도함에 따라서 엔비디아는 하락한 데 비해 에이엠디는 오늘 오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에이엠디는 오늘 오 점 사일 퍼센트 급등한 백팔십사 점 사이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로써 시총도 이천구백구십이억 달러로 불었습니다. 이는 미국 기업 중에 이십칠 위, 세계에서는 삼십오 위에 해당합니다. 한편 지중해식 패스트푸드 체인점 카바그룹은 이 분기 매출이 시장 예상치를 밑돈 데다가 연간 동일 매출 전망치도 낮추면서 주가가 십육 점 육삼 퍼센트 미끄러졌습니다. 또 인공지능 에이아이 인프라 업체 코어위브는 엇갈린 분기 실적을 기록하면서 오늘 이십 점 팔삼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반면 글로벌 미디어 기업 파라마운트 주가가 오늘 삼십육 점 칠사 퍼센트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또 머스크와 앙숙관계인 오픈에이아이의 수장 샘 올트먼이 이번에는 뇌 신경과학 기술 분야에서 맞불을 놨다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파이낸셜 타임스는 올트먼이 머스크의 뉴럴링크와 경쟁할 벤처기업에 투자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회사의 이름은 머지랩스로 기업 가치는 팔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이천억 원으로 평가됩니다.
이번에 모두 이억 오천만 달러를 조달할 계획인데 대부분을 오픈에이아이의 벤처팀이 부담할 것으로 전해졌고, 머지랩스가 머스크의 뉴럴링크와 직접 경쟁하게 될 것이라며 이번 투자로 두 억만장자 사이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중국의 대표 기술기업 텐센트가 에이아이 훈풍을 타고 매출이 급증했는데요. 중국 기업 시총 일 위로 홍콩에 상장된 텐센트는 이 분기에 십오 퍼센트 늘어난 삼십오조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는데 세 개 분기 연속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주요 돈줄인 게임 분야의 경우 안방 매출이 십칠 퍼센트, 해외 매출은 삼십오 퍼센트나 늘었는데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맞춤형 광고 등에 힘입어서 마케팅 서비스 매출도 이십 퍼센트 늘면서 십조 원이 넘는 순이익을 올렸습니다. 텐센트는 최근 이 년 새 에이아이 투자를 부쩍 늘리면서 존재감을 한층 더 키우고 있는데, 앞서 올해 자본 지출을 매출의 십 퍼센트대까지 늘리겠다고 밝히는 등 인공지능 산업에 통크게 베팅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뉴스 잠깐 보면 중국이 backdoor가 의심된다며 자국 기업들의 엔비디아 에이치 이십 사용을 자제하라고 나선 가운데 미국이 중국 등으로 불법 유출될 위험성이 높은 첨단 칩에 위치 추적 장치를 심어왔다는 보도가 오늘 또 나왔습니다. 로이터는 소식통을 인용해서 이같이 전하면서 위치 추적기는 미국 법 집행기관이 수출 제한 대상 제품을 추적하기 위해 이미 수십 년간 사용해왔고 최근에 몇 년 동안은 반도체에 집중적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최근 백악관과 미 의회 역시 엔비디아를 비롯한 자국 칩 회사에 위치 확인 기술을 포함하도록 요구해서 우회 유입을 방지하는 방안도 추진하면서 양국에 오가는 가운데 신경전에 반도체 기업들이 볼모로 잡힌 모양새입니다. 한편 네이버 웹툰의 모회사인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월트 디즈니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에 오늘 뉴욕 증시에 상장된 웹툰 엔터의 주가가 하루 새 팔십 퍼센트나 넘게 폭등했습니다. 웹툰 엔터는 십육 점 구 달러의 거래를 마쳐서 전장 대비 팔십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앞서 웹툰 엔터는 전날 장 마감 후에 월트 디즈니 컴퍼니와 글로벌 콘텐츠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서 디즈니와 마블, 스타워즈, 이십 세기 스튜디오의 인기작이 새로 스크롤 방식 웹툰으로 제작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웹툰화된 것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그리고 어벤져스, 스타워즈, 에어리언, 아주 오래된 이야기 등 다섯 편인데요. 웹툰 엔터는 영어 애플리케이션에 디즈니 전용관을 두고 약 백 편의 협업 시리즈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사용하지 않고 전통적인 방식으로 웹툰화에 나섭니다. 월가에서는 이번 디즈니와의 계약을 토대로 웹툰 플랫폼의 가치가 획기적으로 높아졌다고 평가했는데요.
웹툰엔터는 지난해 칠월에 뉴욕 증시의 나스닥에 상장한 이후 실적이 기대치에 계속 못 미치면서 저조한 주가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올해 삼월에 들어서는 주가가 공모가인 이십일 달러의 절반에 못 미치는 십 달러 언저리에 머물러 왔는데요. 앞서 웹툰엔터는 이 분기 영업손실이 팔백칠십육만 삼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이십삼억 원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전날 공시했습니다. 순손실은 삼백팔십팔만 삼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가상화폐 거래소 불리시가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 첫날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하면서 오늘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불리시는 주당 삼십칠 달러에 기업 공개를 진행했고 당시에 제시했던 이번 주 예상가 삼십에서 삼십삼 달러와 지난주 초기 범위 이십팔에서 삼십일 달러를 모두 웃돌았는데요. 이날 불리시의 주가는 구십 달러의 시초가를 형성해서 공모가 대비 백사십삼 퍼센트나 급등했고 장중에 무려 백십팔 달러인 이백십팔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으면서 거래가 세 차례나 일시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종가는 육십팔 달러를 기록해서 팔십삼 점 칠팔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어휴, 갑자기 등골이 오싹한데요. 와, 이런 종목 뭐 이게 짧게 쳐서 대박나면 좋겠지만 함부로 <laughs> 절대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미국 증시 브리핑 이것으로 마칩니다. 힐링 가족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 성공투자 파이팅!